자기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루네이트 멤버들에게 멋을 알려주고 루네이트의 중심이자 기둥인 카엘입니다.
루네이트의 기둥!
역시!
루네이트의 권력 있는 리더와 메인 보컬을 투잡을 뛰고 있는 진수입니다.
너무 자세가 건방진.
건방진데요. 다시 해주세요.
오늘만 이렇게 할게요. 박수!
안녕하세요. 팀에서 라멘집 아들과 그리고 카리스마, 귀여움, 댄스, 노래, 외국어 능숙한 사람을 맡고 있습니다.
왜 많이 맡고 있네요,
아, 전 바빠요, 지금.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23살이 된 준우라고 합니다. 저는 루네이트에서 메인 댄서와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네이트에서 댄스와 카리스마를 맡고 있고요. 또 준우의 담당 꼰대를 맡고 있는 이안입니다.
왜죠?
준우가 이제 항상 아무래도 조금 많이 부족한 친구여가지고 제가 제가 옆에서 잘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준우가 부족한 면은 이제 집중력과 판단력, 눈치, 예를 들어 좀 가장 중요한 댄스 쪽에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많이 챙겨줍니다.
아, 그러니까 서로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서 간다.
그쵸, 단점을 보완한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준우가 좀 많이 부족한 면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걸 좀 채워준다.
저만의 매력 포인트와 그 이유는?
저만의 매력 포인트는 또 화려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가지고 있고요. 또 얼핏 보면 느와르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말로 하지 말고 느와르 장면 보여주시죠. 큐!
손석구 배우님의 명대사죠. 넌 납치된 거야.
이게 약간 느와르가 그거잖아.
너 납치된 거야.
그 갤러리에서 편집 들어가가지고 하면 느와르.
<laughs> 그 필터. 오케이. 넌 납치된 거야. 네, 그리고 제 매력 포인트는 또 있어요. 눈인데요. 눈이 이게 쌍꺼풀 라인이 인아웃 라인으로 이렇게 쫙 이쁘게 퍼지면서 굉장히 또 묘한 느낌을 주는 눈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와, 이쁘다. 그래도 메인 보컬이니까 노래가 제 매력 포인트지 않을까.
한 소절 뽑아보시죠.
역시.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잠깐만요. 왜 죽일 놈이죠?
지금 노래 중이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감정 잡아야
제가 다른 거 부른 줄 알았어요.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메인 보컬이 아니라 바이브레이션.
그만.
내가 죽일 놈.
<laughs> 제가 또 개인기 부자거든요. 오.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건데 오른손 한 손가락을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접는 거예요.
너무 많이 보여줬어요. 그거.
아, 오케이. 제가 어디 가서 성대모사 잘 안 하거든요.
와, 잠깐만.
설마 모창이에요?
성대모사?
성대모사?
성대모사예요.
성대모사.
성대모사예요?
아, 가시죠, 가시죠. 저희 기대돼요.
영화 변호인의 송강호 선생님. 압니다. 너무 잘 알죠.
뭘 아시죠?
뭔가 평소엔 좀 4차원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제가 이상하거든요. 근데 그게 좀 귀엽게 느껴지는 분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서 근데 그 반면에 또 무대할 때나 그 본업할 때는 좀 멋있는 모습이 반전 매력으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대 모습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본업 모먼트 한번 보여주세요.
본업 모먼트?
하얗게
안개가 드리운 이 밤 I just need you. 어둠은 날 숨죽여가.
이제 무대 끝났다. 무대 끝났다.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제가 한국어를 굉장히 잘한다까지 하면 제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좀 능숙한 편이라 생각해서.
공룡 할 줄 알아요? 공룡?
그 정도면 껌이죠, 그건 진짜.
발음 한번 보자. 공룡.
공룡.
오. 냉면 했어, 냉면.
냉면 가시죠.
오케이, let's go. 냉면.
오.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경찰청 창살은 세철 창살.
경찰청 청살은
작은 얼굴에 뚜렷한 이목구비, 그 와중에 이제 눈이 가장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은 얼굴은 카엘이 형 손으로 주먹하면 제 얼굴이 가려질 겁니다.
오, 진짜?
나 손 얘가 나보다 커서.
그래도 가려질걸요?
한번 해봐. 오, 자신 있네.
가려질 겁니다.
진짜 가려져?
가려져? 같아요.
직감이 있어요. 저희 휴지 그 냅킨 이거 한 칸으로 가려져요. 이렇게.
오야, 가려져. 우와, 대박이다.
진짜 아, 내가 가서 볼게.
약간 턱이 살짝 삐져나왔다.
이렇게 가려지죠?
가려집니까?
우리도 해보자.
형도 해봐, 형도 해봐, 형도 해봐.
가려지냐?
어, 형도 가려져.
야야, 나 개인기 찾았다. 얼굴이 가려진다.
지금도 해봐.
아, 저는 이제 웃을 때 환하게 웃는 그런 매력이 있고요. 이제 밝은 긍정적 에너지로 이제 주변 사람들을 좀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했어? 아, 눈부셔.
네, 또 재치 있는 또 이제 입담.
입담아, 우린 지금 너의 앞담화.
만담 만담. 뿌뿌뿌뿌. 스케. 입담 뺏겼다.
아, 저 혹시 죄송한데 저 베개 좀 치면 안 돼요? 등이 너무 등이 너무 아파요 지금.
그리고
매력이 혹시 눈웃음 하나가 끝일까요?
아, 힘이 좋다.
한 손 팔굽혀펴기 해보겠습니다.
오? 에이, 방송 카메라가 있는데 지금.
아니, 뭐 하는 거야? 카메라.
러베이트에게 하는 나만의 flirting 방법은?
아, 제 flirting 방법은 또 있죠. 무심한 척 이제 친친한 그런 말투로 대해주고 그리고 눈웃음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친친한 말투랑 얘기가 잘 안 돼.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만약에 러베이트랑 내가 데이트를 해.
오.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러베이트가 약간 추워 보여. 이제 만났을 때 약간 무심한 척 핸드폰 하고 있지.
나쁜 남자.
야, 춥냐? 하면 <laughs> 춥대. 그러면 딱 이제 핫팩 탁 던져주면서.
카톡으로 말한 건가요?
아니, 만났다고.
다른 거 보여주세요. 다른 거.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눈웃음 보여드릴까요?
보여주시죠. 손은 왜 올리는 거야?
안 보이는데 귀여워.
근데 제가 약간 그 이렇게 되는 게 있거든요.
어, 귀여워.
귀여워서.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뭐야,
아니, 제가 거울을 못 봐가지고 이게 진짜 약간 찐으로 웃음이 나올 때가 되는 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너무
그럼 우리 앞에서는 찐으로 웃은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야?
그렇네. 다 가식적인 웃음이었나요?
네.
아.
그리고 옆모습, 그 왼쪽 모습 보여주면서 이제 이쁜 말 해주기 딱 이렇게 하면 러베이트, 널 가지겠어.
그래서 너 납치된 거야.
너 납치된 거야.
약간 이 밀고 당기기가 없어요. 제가 원하면은 항상 들이대기 때문에 저의 진심을 표현하는 게 flirting이 아니에요.
어쩐지 러베이트가 계속 밀어내더라고요. 진짜.
제가 사랑해란 말을 진짜 안 하거든요. 저희 부모님한테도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나한테 진짜 많이
<laughs> 근데 형한테 언제 사랑한다 했어요?
하잖아. 맨날 자기 전에 사랑해 형 잘 자요 이렇게 하잖아.
러베이트 사랑해. 내가 많이 사랑해.
그럼 부모님한테 영상 편지 가시죠.
부모님 사랑합니다. 제가 마음을 많이 표현하지 못하지만 정말 사랑합니다.
장난을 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가끔 이렇게 눈싸움 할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러베이트랑. 근데 뭐 한 번씩 이렇게 약간 져줄 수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거 절대 져주지 않고 바로 눈에 바람 불어가지고 눈 감게 하거든요. 이렇게.
바람을 불어요?
그게 flirting이에요.
아, 처음에 좀 킹받아 하시다가 점점 이제 이렇게 빠져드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눈싸움하면 어떻게 할 거야?
제가 또 최근에 배운 flirting이 있어요.
뭐야. 누구한테 배웠어요?
혹시 레고 있어요?
레고요?
네.
저는 레고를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 하나 있어요.
뭐야?
누나한테 설레고 있어요.
동생이면 어떡해요?
너한테 설레고 있어.
아, 근데 저는 이 멘트 좀 약간 참신하다 생각해요. 레고 좋아해요? 저 너는 설레고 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안 설레지?
이렇게 아무나 이제 못하는 그런 flirting입니다.
달라. 너는 그냥 갑자기 레고 좋아하세요? 저는 설레고 있어요. 이거
레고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요즘 춥잖아요. 그 한강에서.
아까 그 4차원 하는 거 하면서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4차원.
아, 잠깐만, 나 그거 하려 했는데 지금.
저는 하려 했어요.
아, 몰라? 아, 이게 이렇게 왜 flirting이냐 이렇게 웃겨주면 되게 좋아해요, 사람들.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긴 한데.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라면 먹으러 올래?
재력으로 매력을 어필한다.
오, 역시.
응, 갈래.
우리 집에 강아지 보러 올래 하고 너가 강아지인 척 해줘.
오, 좋다 좋다.
혹시 우리 집 강아지 보러 올래?
좋아.
잠깐만.
애교 3종 세트 보여주세요.
제가 또 루네이트의 고향이거든요.
이번엔 강아지 했으면 좋겠는데.
강아지로 가겠습니다. 그럼.
네.
개주기, 개주기. 이 강아지기.
강아지 소리도 내면서 해주세요. 강아지 소리.
강아지 코.
1, 2, 3 주세요.
1, 2, 3, 4, 5, 6, 7, 8, go! 뭐야?
봐봐. 1, 2, 3 하고 3까지.
4, 5, 6, 아이고야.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5, 6, 7, 8, 1, 2, 3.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공룡 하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공룡 애교.
우리 집 공룡 보러 갈래?
공룡도 키워요?
하나, 둘, 셋.
아니 또 어떻게 해?
하나, 둘, 셋.
제가 또 준비한 애교 할 거예요. 요즘 그 오징어 게임 아세요?
얼음! 얼음! 저는 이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이거 나왔지 그냥. 아, 해봐.
아.
잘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둘, 셋!
Love with us! 안녕하세요,
루네이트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앞담화 인터뷰를 마무리해봤는데요. 저희 앞담화 인터뷰 막상 해보니까 정말 긴장되고 떨렸는데 괜찮으셨나요?
아, 재밌는 앞담화 인터뷰가 아니었나. 오해하실까 말씀드리는 그 제가 낀 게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아, 근데 편집 이상해.
아니야. 괜찮아요.
빨리 병원
괜찮아요.
알겠어.
저희 준수 사람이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러베이트. 그래도 첫 번째 순서였잖아요.
아, 네, 저는 첫 번째 순서 너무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첫 번째부터 뒤로 갈수록 점점 더 놀리는 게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너무 만족했고요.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저희 루네이트의 나비가 2월 19일 날 발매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나비에서 정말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저희 루네이트의 멋있는 모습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루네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잘했으니까 꼭 많이 봐주세요. 진짜 잘하거든요, 저희. 이번에 기대하세요.
안녕.
자부심.
이렇게 진지하게.
한번 보자, 한번 보자.
뭐야, 오, 발끝이 들려.
아.
끝인가요?
네.
그 정도 되지 않아요? 나도 할 수 있겠는데?
형도 해봐. 아, 해봐.
너무 쉬워요.
나도 할 수 있겠는데?
해봐, 해봐.
성재가 낸 게 아니라 준우가 낸 거야.
오, 뭐야?
뭔가 위태로운데 잘해.
머리가 부들부들 떨려.
오,
뺏었네요.
아,
뺏었네.
오랜만에 힘을 좀 썼다.
오늘 준호보다 많이 했는데.